26번. 5분 컷이다. 얘 이름이 뭐냐 이 자식. 아, 이름을 왜 이렇게 어렵게 만들었어 이 아빠는. 하여튼 이 자식이지 뭐. 이름 어려우면 다 이 자식 이 녀석. 이 자식은 태어났다. 어디냐면은 몬티그니 레로이 프랑스. 아유, 하여튼 이름도 특이하고 도시 이름도 이상하고. 자, 그는 흥분하면 안 돼. 진우 흥분하지 말고. 응. 근데 아까 뭐 서준 뭐 아빠 시절 어땠다고 아까?
예?
뭐 살짝 들리는데 뭐.
아니 그 고등학교가 뭐 유명한 고가 아닌데 그때는 잘 갔다고.
응. 어. 잘 갔다고?
대학을 잘 갔어요.
어디가?
저희 중상고.
그러니까 아빠가? 아빠 학교가?
네.
어. 그러나 우리 충고는 그렇지? 전덕의 명문.
아버지가 충고도 가르치셨던데 보니까.
어. 아버지 충고에 계셨었어?
네.
아, 그죠. 그러나 이제 아빠랑 나랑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나기 때문에 내가 아버지한테
거의 선생님 졸업하신 다음에 1, 2년 후에 가셨을걸요?
어, 진짜?
네. 거의 그래요. 왜냐하면
어, 내가 사고쳐 1년 꿇었었으면 아빠한테 배울 뻔했는데? <laughs> 그렇지?
선생님 지금 나이가 40, 77?
77.
저희가
그리고 선배님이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가 70이니까 대학교 4년 한 다음에 뭐 딴 데 뭐 바로 그 시험 합격하셔서
어, 진짜? 오, 오, 이거 진짜, 야, 이거, 야, 야. <laughs> 아, 만날 뻔했어. 2년일 뻔했어. 그렇지? 그렇다면 역시 서준, 어차피 충고에 계셨었으면 충고인이니까 역시 오늘부터 아버님께 같이 안부 꼭 전해드리고, 응.
그거 아시죠? 그 교사 칼 맞은 거 그 학생이 충고인 거 아시죠?
그거 알지? 그거 너한테 들었잖아. 우리 충고에 그렇지. 얼마 전에 그 선생님 찾아가가지고 만년공과 칼 찌른 애 있지? 걔 충고에다. 어? <laughs> 우리 후배님이다 걔. 어? 후배야 걔. 권상우, 김준호 그 자식. 유명한 놈들 3명 있어. 칼 찌른 애까지. 에휴. 왜 또 이게 뒷얘기도 많아. 이번에 저기 알지? 그 저기 선생 하나 자살한 거. 어디지? 초등학교.
아니
어, 거기.
저희 어디?
오우.
아 선유초로 하는 그 깜짝이야.
관평동 맞아. 어. 아, 선촌 여기 있잖아. 야, 그러면, 야, 아, 그래도 여기서 큰일 하나 있을 때 은행털이 한 번 있었잖아.
어, 아까
그렇지?
신나.
야, 우리 관저동 핫해. 어? 야, 그 은행 터는 건 그거 진짜 야,
좀 않죠.
많이는 못
야, 은행 털 거면 진짜 100억은 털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은행 털려면은? 그게 뭐 2천만 원?
3천.
3천, 야, 뭘 은행을 털어 3천만 원이면은 어차피 걸리게 되어 있는 거. 에이, 진짜 멍청한 놈이야. 야, 이건 하고 가자 그냥. 그는 관심 있었던 천문학의 어린 나이에, 그리고 그가 16살일 때 그는 책을 썼대. 세상의 기원에서. 이 천재 아니야? 야, 니네 몇 살?
열,
18. 니네 뭐 했어? 어? 얘 지금 세상의 기원에서 책 쓸 때. 그렇다면 너희들 반문해야지. 선생님 뭐 했습니까? 40 넘도록? 어? 얘는 16살에 책을 썼는데.
쌤도 책 썼지 않아요?
어, 망했지? 어, 토익책 썼다가 망했지? 한 150부나 팔렸나? 아, 내 이름으로는 안 쓰면은 베스트셀러야. 근데 내 이름이 들어가면 이거 망해.
나중에 TNTV에 광고 올리세요.
그러나 TNTV 구독자 139명 현재. 그렇지? 아, 선배님 가입하셨냐?
예?
야, 이 자식아, 선배님 가입해야지. 지금 139명이야. 내일까지 카운트한다.
도안에 뿌려요.
어? 아이, 도망까지 좀 그렇고. 야, 선배님한테 140번째 구독자가 되신 걸 축하드린다 미리 말씀드려.
네.
좋아. 야, 후배 좀 도와달라고 해, 좀. 아이.
유튜브 안 보시는데.
더 좋네. 안 보니까 가입하면. 좋아. 어. 자, 원고는 출간되지 않았대, 그 당시에는. 그러나 이 came to the attention. 야, 이거 뉴진스 좋아하는 선생이라면 이 문제 낼 것 같아. 잘 봐라. 관심을 얻게 되었다. 어쩌고저쩌고에. 누구인 디렉터였던 파리 관측소에. 그는 조수가 되었대, 여기에. 그리고 일했대, 계산원으로. 파란만장하구만. 19살에 그는 또 다른 책 썼대. 뭐라고? 어쩌저쩌고를. 뭐 in which인데 뭐 뒤에 완전한가 볼까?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네. 그렇지? 아이, 완전하네. 어쩌저쩌고 하는. 아, 사실 이게 시험 문제 낼 게 없어가지고 대충 할 수밖에 없어. 야, 대충 할 수밖에 없는데 내가 오른쪽에다 막 써놓지 않았냐? 그 빈 공간이 생기면 좀 불안해가지고 써놓은 거야, 사실은. 솔직히 고백하자면은. 자, 그리고 그의 가장 성공적인 작업은 했는데 이제 successful이니까 그냥 successive 때문에 써놨어. 이거는 출간되었다 1880년에. 그리고 결국에는 13만 부를 팔았대. 그의 자신의 자금으로 그는 만들었다 천문대. 야, 씨, 돈 되게 많이 벌었나 본데? 야, 천문대를 만들었다면 이게 되게 부자인가 봐. 그리고 spend May 5월을 보냈고 11월까지 보냈대, 매년 거기서. 야, 씨, 되게 부자네. 그리고 found 알지? 이거 founded 이거 있잖아. 발견했다에 found 쓰면 안 되고 설립했다에 founded 써야지. 이걸 설립했고 이랬습니다. 역할했습니다. 편집자로서 여기에 해가지고 사실 시험 문제 나올 만한 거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해석만 할 줄 아는 선에서.